욥기 칠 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을 이제 어제는 조금 했지만 욥이 양이 칠천 마리고 낙타가 삼천 마리고 소가 오백 겨리고 뭐 이렇게 쭉 어, 옛날은 짐승 숫자가 부를 측정하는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부였다, 어마어마한 부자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그런데 그 많은 재산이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렸다는 거죠. 다 사라져버리고 더군다나 열 자식이 있었는데 열 자식이 그냥 집이 무너져 내리면서 그 밑에 깔려가지고 삼풍백화점 무너지듯이 다 깔려가지고 다 한, 한순간에 다 죽어버렸다. 그런 큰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나서 욥 스스로도 몸에 온갖 병이 막 그냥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욥이 이렇게 그렇게 앉아있는, 낙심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상황에 친구들 셋이 찾아오죠. 엘리후하고 빌닷하고 소발이 찾아와서 이제 욥, 예, 고난당하고 있는 친구 욥 옆에 앉아가지고 서로 바라보고 있다가 이제 친구들이 한 사람씩 입을 열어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엘리후가 먼저 말을 하는 거죠. 이렇다 저렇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 말씀 칠 장, 이거는 욥이 그 엘리후가 뭐라고 말하고 한 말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 이야기거든요. 엘리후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야, 고난은 다 뭐가 잘못이 있고 문제가 있어서 일어나는 거야. 예, 반듯하게 살고 제대로 살면 다 축복받고 잘 사는 건데, 사람이 뭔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당하는 거는 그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야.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자기가 고난당하는 것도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고, 어, 이해할 수 없고 그런 상황에서 친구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나름대로 또 이렇게 항변, 항변하면서 또 탄식하면서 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이 예, 칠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그냥 절박하고 괴로운 거죠. 뭐 삼 절을 보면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그러니까 이 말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고난당한 지 여러 달이 지났는데 계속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막 뭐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내용도 나오고, 내 영혼이 아프다. 십일 절을 보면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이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한다. 영혼이 아프고 마음이 괴롭다. 그 다음에 십오 절을 보면 뼈를 깎는 고통을 받고 있고 차라리 숨이 막혀서 죽는 것이 낫겠다. 죽는 것을 택하겠다. 이런 말도 나오고, 하여튼 구절 구절이 그냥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이렇게 토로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욥이 어, 하나님 앞에서 뭐를 말하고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나를 테스트하는 것이다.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그 다음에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다. 단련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했어요. 권징하신다. 권징하신다는 말, 영어 성경은 examine에서 영어로 시험이 examination이잖아요. 시험. 그 다음에 단련하시나이까. 단련. 영어 성경을 보니까 테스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의미가 같아요. 시험한다는 거예요. 시험, 테스트. Examination, 시험을 본다. 아니면 테스트를 본다. 뭐 조금 더 어, 엄격한 시험은 examination, 뭐 그 다음에 조금 가벼운 시험은 테스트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오늘 욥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examination 혹은 테스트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실은 가만히 보면 똑같아도 똑같지 않은 거죠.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들이, 저도 애들이 셋이라 어, 막내가 또 어리고 해서 예전에 그 애가 학원 갈 때 한번 따라가 보고 하면, 학원을 예를 들어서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가 어느 학원을 다니려고 한번 간다 하면, 그러면 학원에서는 시험을 봐요, 미리. 얘 수준을 알아야 반을 배정한다고. 그래서 어, 우리 애들은 선행을 하지 않지만 요즘 애들은 다 선행을 해요. 뭐 초등학생이 벌써 고등학교 공부도 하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요. 뉴스에 맨날 나오잖아요. 요즘은 뭐 선행을 어마어마하게 하는 시대가 돼서 오 학년이라고 다 똑같이 오 학년 공부만 하는 애들이 없어요. 다 그냥 어떤 애는 중학교까지 하는 애도 있고, 어떤 애는 뭐 대치동이나 강남 쪽 애들은 선행 많이 하는 동네 애들은, 분당 애들은 막 고등학교까지도 벌써 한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수준이 다 다른 거예요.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고 초등학교 오 학년이 옛날같이 그냥 비슷한 수준이 아니고, 어떤 애들은 고등학교 문제 풀 능력 있는 애가 있고, 어떤 애들은 중학교 문제가 풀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자기 학년 문제 풀 정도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심지어 지학년 문제도 못 푸는 애들도 있고, 막 천차만별인 거죠. 그러니까 학원에서도 이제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똑같이 오 학년짜리들이 들어와도 걔들을 시험 문제를 이렇게 풀게 하는데 맡길 수가 없어요. 걔가 어디까지 공부했나를 먼저 물어보죠, 부모한테. 얘는 선행했나요? 안 했습니다 하면, 그러면 얘는 이제 오 학년 수준 문제를 주고, 만약에 어떤 애가 선행을 했다면 걔는 얘는 중학교 이 학년까지 했습니다 하면 중학교 이 학년 수준 문제 주고, 얘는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했습니다 하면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 이렇게 다 문제가 달라요. 그러니까 그 문제 수준이 다 다른 거죠. 똑같이 오 학년짜리들이 앉아서 테스트를 하지만 얘는 초등학교 오 학년 문제, 풀고, 얘는 중학교 일 학년 문제 풀고, 얘는 중학교 삼 학년 문제 풀고, 얘는 고등학교 이 학년 문제 풀고, 이렇게 되는 식으로 우리가 똑같이 한 구역 식구라고 해도, 한 교회 성도라고 해도, 혹은 뭐 같은 동창이라고 해도 그 사람들이 각각 인생에서 당하는 테스트는 전혀 다른 거죠. 제가 보니까 욥은 단위가 아주 센 문제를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자식이 부모한테는 자식이 가장 소중하잖아요. 뭐, 뭐보다 중요한 게 자식인데, 그런데 그 자식을 잃는다는 것은 그 부모의 입장에서는 가장 큰 테스트인데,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해서 하나, 자식 하나를 바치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살려주셨잖아요. 테스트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그 하나, 하나를 바쳐라 하는 테스트를 이렇게 통과했던 사람인데, 그런데 여수 가면 애양원이 있는데 손양원 목사님, 제가 애양원을 많이 가봤는데, 그런데 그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들 둘이 한 날 죽었잖아요. 여순 반란 때. 그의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는 자식 둘을 이렇게 잃어버리고 장례식 하면서 감사하는 기도를 이렇게 남겨가지고 유명하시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다 뭐 이런 별명이 붙으실 정도로 어, 정말로 우리 보통 사람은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얼마나 그 어려운 일이에요. 자기를, 자기 자식을 둘이나 죽이 잃어버렸는데, 더군다나 자기 자식 둘을 죽인 사람을 양자로 받아들이고, 막 이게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은 어떤 의미에서 아브라함은 하나 가지고 테스트 받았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둘을 가지고 테스트 받았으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테스트 수준이 더 높은 건데, 그런데 욥은 아이고 열을 잃어버렸어요. 하루아침에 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브라함보다는 열 배, 손양원 목사님보다는 다섯 배나 센 문제를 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어, 욥이 이렇게 테스트를 하나님께서 받게 하신다는 것을 욥 스스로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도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죠. 수준이 다 다르고 믿음의 수준도 다르고, 어, 하나님을 향해서 서 있는 자세 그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수준의 문제를 우리가 앞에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테스트를 이렇게 던져주시고 테스트를 받게 하시는데, 우리 성도님들이나 저는 우리 앞에 있는 테스트를 잘 패스하고 통과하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뭐 하나 수준인지 둘 수준인지 열 수준인지 우리는 우리가 우리 자신도 사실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맞는 문제를 주시는 거예요. 너는 이거, 너는 저거 이렇게 주시면 내가 이 문제를 앞에 놓고 막막하고 답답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맞, 맞게 통과할 만한 수준이라고 주셨다고 생각하면서 여러분과 저는 그 테스트, 어, 테스트를 잘 패스하는 그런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